안녕하세요. 사진조명 클래스의 파블로입니다. 이 조명에 보면은요, TTL이라고 자동으로 발광해주는 기능이 있는 조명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SMDV B500 제품도 TTL 제품인데요. M모드만 사용되는 조명이 또 출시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렇게 TTL이 되는 제품과 TTL이 되지 않는 제품 이렇게 나누어서 제품을 출시하게 됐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아마 여러분들은 깊게 고민하지 않으신다면은 당연히 TTL 되는 제품이 더 기능이 많고 성능이 좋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고민 없이 TTL이 되는 제품을 구입할 수도 있겠는데요. 대신 가격도 차이가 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 조명의 TTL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과연 꼭 필요한 기능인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조명에는 TTL 모드와 M 모드가 있는데요. M 모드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테고요. 광량을 수동으로 조절을 해서 밝기를 맞추는 거겠고요. 그럼 TTL은 어떻게 동작을 하는 걸까요? 이 TTL은 카메라로 촬영을 한다고 했을 때 TTL로 맞춰 놓으면은요, 카메라가 셔터를 누르고 사진을 찍는 그 순간에 이 조명에서는 선발광을 합니다. 모델에게 선발광을 해서 빛이 반사돼서 들어오는 빛을 이 카메라가 측정을 해서요, 조명에게 어느 정도 밝기로 발광을 하라고 정보를 보내줍니다. 그러면은 이 조명이 그 정보를 받아서 본 발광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순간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TTL의 빛의 밝기는 이 카메라가 계산을 해서 결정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TTL은 언제 쓰면은 가장 좋으냐? 보통 제가 생각하기에는 TTL을 가장 쓰기 좋은 거는요, 필라이트로 촬영할 때 가장 좋습니다. 필라이트로 사용한다는 것은 태양의 빛을 주광으로 쓰고 이 조명의 빛은 보조로 사용한다는 거기 때문에 이 카메라도 A모드로 놓고 사용을 하면 되고요. 조명에 일일이 신경을 쓰지 않고 상황을 자동으로 조명이 밝기를 맞춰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긴 합니다. 카메라도 자동이고 조명도 자동이 되겠죠. 어차피 조명은 보조광이기 때문에 조명의 영향이 작아서 사실은 조금 노출이 맞지 않는다고 해도 그렇게 보기 싫거나 어색한 사진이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TTL로 사용하시는 게 좀 간편하겠죠.
그래도 혹시 TTL로 사용하는데 조명의 광량이 일정하게 너무 밝게 나온다 라든지 일정하게 너무 어두운 것 같다 하면은 조명이 TTL 상태에서 보시면요, 여기에 노출 보정할 수 있는 창이 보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로 너무 밝다 그러면은 줄여주고요, 좀 어둡다 그러면은 높여주면서 노출 보정을 할 수가 있죠. 쉽게 말하면은 조명의 광량 보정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TTL을 사용하면 되고요. 이 사진 보시면은 이 사진이 TTL로 fill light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때 얼굴에 너무 검은 그림자가 많이 생겨서 조명을 TTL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사용하는 게 key light거든요. 지금 이 사진 보시면은 같은 환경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대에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key light로 촬영한 사진이고요. 저는 이처럼 보통 주간에도 key light로 촬영을 많이 하는데요. Key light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 조명이 주광이 되고요. 그리고 태양이 보조광 역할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때에는 저는 보통 대부분 M모드로 사용을 합니다. M모드로 사용하는 이유는 지금 이 TTL의 메커니즘이 카메라에 있는 반사식 노출계에 의해서 발광이 결정이 되어지거든요. 그런데 이 반사식 노출계라는 것은 대상의 색이라든지 밝기에 따라서 계속 노출이 변화를 해요. 첫 컷을 찍어서 노출이 맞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조금씩 구도를 바꾸거나 앵글이 바뀌면은 계속 노출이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fill light였으면은 그렇게 눈에 크게 띄진 않지만 조명이 key light로 쓰게 되면은 그 노출의 차이가 굉장히 커서 그 이후로 저는 M모드로 고정해서 사용합니다. 노출을 한번 맞춰놓고 고정해서 사용을 하면은 제가 앵글을 바꾸거나 구도를 바꿔도 이 조명의 광량은 일정하게 발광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것은 TTL이 안 되는 M모드만 있는 조명이라고 해도 똑같이 고속동조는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명을 선택하실 때 나는 fill light를 많이 쓰고 그 다음 fill light 기능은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다 생각을 하시면은 TTL이 있는 조명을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Key light 위주로 촬영을 하겠다 하시면은 TTL이 없는 M모드 조명을 구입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TTL과 M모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